대교 눈높이 전국 초등축구리그 천안초등학교와 성거초등학교의 경기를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강현 해설위원이 계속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일단 이 두 팀의 경기는 이 충남 지역의 어떤 그 라이벌 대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두 팀 다 천안을 연고로 하고 있는 팀들이고요.
네.
이제 초등학교 리그의 뭐 대표적인 더비 매치가 되겠는데요.
네.
상당히 뭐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전반전 바로 시작했습니다. 자, 화면 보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천안초등학교입니다. 흰색 유니폼에 파란색 하의를 입고 있고요. 화면 보이시는 오른쪽에서 왼쪽 빨간색, 까만색 유니폼을 입고 있는 팀이 성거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이 양 팀은 말 그대로 어떤 충남 지역의 강호로 군림하고 있는 양 팀이 되겠고요. 네.
이제 천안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뭐 전국 충남 권역에서는 당할 자가 없었고 전국대회에서도 수차례 이렇게 좋은 성과가 있었는데요.
네.
2003년 뭐 불의의 이런 화재 사고로 인해서 뭐 축구부가 잠시 해체되는 일이 있어서 지금은 다시 과거의 뭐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수들이 뛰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맨유도 이제 맨한 참사라고 해서 그런 사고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이제 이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한국 축구의 한 역사인데요.
네.
이런 부분까지도 축구 팬들께서는 깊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천안초등학교의 찬스입니다. 코너킥 헤딩으로 걷어내는 성거초등학교인데요. 자, 옵사이드 선언됩니다.
성거초 선수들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신체 조건이 좋은데요. 뭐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양 팀이 이제 선수 수급하는 문제에 있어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는데 최근에는 다시 괜찮아지고 있다는 그런 소식을 접했습니다.
네. 네. 특히 성거초등학교는 작년에 왕중왕전에 진출했던 팀입니다. 자, 오른쪽으로 연결. 자, 천안초등학교 하프라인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중앙으로 연결하고요. 자, 주고받는 패스가 상당히 좋은데요. 자, 아크 정면으로 몰고 갑니다. 자, 골키퍼와 그러나 맞서는 상황까지 가지 못하고 성거초등학교 수비가 성공을 했고요.
아,
자, 심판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면서 옵사이드 선언됩니다. 일단 양 팀의 경기가 시작되면서 이걸 관중석의 분위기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뭐 아무래도 더비 매치이기 때문에 뭐 분위기가 상당히 뜨겁죠.
네. 네.
뭐 고등학교 경기에 뭐 강릉의 월드컵이라고 불리는 뭐 중앙고와 제일고의 경기가 있다면 또 천안에는 천안초와 이제 성거초의 경기가 있는데요.
네. 자, 성거초등학교 왼쪽 돌파 시도하는데요. 자, 한 선수 내치고 그러나 수비에 걸립니다. 자, 천안초등학교, 자, 수비 다리 사이로 패스를 하지만 조금 길었습니다.
아, 다소 이제 선수들 간의 호흡이 맞지 않았는데요.
네.
저럴 때는 서로 이제 사인을 보내서 이제 어떤 플레이를 할 것인지 런지를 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상당히 스피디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 양 팀입니다. 천안초등학교, 그러나 발을 뻗어서 잘 따내는 성거초등학교입니다. 자, 연결되죠. 성거초등학교 왼쪽으로 연결합니다.
아, 잘 봤어요!
왼쪽에서 크로스. 자, 골키퍼 놓칩니다. 자, 잡지 못했고 슛!
슛!
수비가 막아냅니다.
아, 다소 아쉬운데요.
네. 아, 지금 골키퍼의 실수를 틈타서 한번 골을 노려봤던 성거초등학교인데요. 천안초등학교의 어떤 그 커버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왼쪽에서 코너킥 찬스 맞이하는 성거초등학교. 길게 올라갑니다. 골키퍼 통과하고요. 공전 상황 헤딩으로 걷어내는 천안. 자, 천안초등학교 볼이 밖으로 나갔죠.
예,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코너킥이 선언됐습니다.
성거초등학교. 네. 자, 성거초등학교 오른쪽에서 왼발로 코너킥 올리고요. 그러나 볼이 그대로 옆그물을 맞으면서 천안초등학교의 볼이 선언됩니다.
역금을 맞았네요. 예. 뭐 양팀 더비 매치답게 뭐 공수 전환도 상당히 빠르고 게임 뭐 속도도 상당히 빠른데요.
네.
뭐 초등학교 경기라고 볼 수 없을 만큼 상당히 이렇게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성거초등학교의 유니폼은 왠지 모르게 AC 밀란을 연상시키고요. 천안초등학교 유니폼은 프랑스 대표팀을 연상시키네요.
아, 예, 그렇죠.
자, 왼쪽으로 공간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아, 잘 봤어요.
성거초등학교 왼발 슛! 옆그물입니다.
아, 왼발 슈팅 상당히 좋은데 뭐 이렇게 또 슈팅으로 다 연결을 하네요.
네. 자, 골키퍼는 크로스를 예상을 했는데 아주 허를 찌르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여기서 왼쪽 공간에서 그대로 슛한 것.
아무래도 뭐 모두가 크로스를 생각하고 있을 때 슈팅을 함으로써 또 변칙적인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천안초등학교의 드로잉 공격인데요. 짧게. 자, 걷어내는 천안초등학교.
성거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거읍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네.
뭐 성거읍이 다소 시내권이 아니기 때문에 선수 수급하는 데 있어서 뭐 문제를 가져올 수도 있었지만 뭐 축구부 휴게실과 인조잔디구장을 완공을 시켜서 또 이렇게 선수들이 훈련할 수 있는 좋은 여건을 갖췄기 때문에 지금은 선수 수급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아주 뭐 편하게 이렇게 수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네.
최근에 성적도 상당히 좋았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 전반전 성거초등학교가 조금은 유리한 그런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달려가는 천안초등학교 왼쪽 돌파 시도합니다.
뭐 충남의 뭐 축구 역사와 뭐 전통을 자랑하는 천안초이냐 아니면 새로운 강자로 떠오르고 있는 성거초이냐 뭐 오늘 누가 승리를 가져갈지 상당히 뭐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자, 지금 한 명 제치고요. 자, 그대로 슛! 아, 가로채기 시도합니다만은 걷어내는 천안초등학교. 아, 지금 네, 쇄도하는 선수의 움직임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아, 슈팅도 상당히 좋았고 상당히 좋았는데요.
자, 박진감 넘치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양팀. 자, 툭 차서 왼쪽 돌파를 시도합니다. 자, 그대로 크로스. 반대편. 그대로 볼 흐릅니다.
골키퍼 입장에서 저런 동작들이 나오면 정신이 번쩍 들거든요. 뭐 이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더 안정적으로 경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천안초등학교 볼 멈춰놓고 그러나 수비가 좋았습니다. 자, 볼 컨트롤에서 약간의 실수가 있었고요. 성거초등학교. 자, 천안초등학교가 볼 잡았습니다. 자, 드리블 돌파 시도하는데 두 선수 사이 걸려 넘어집니다. 그러나 파울 불지 않고요.
예, 플레이 예, 전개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 선수들이 옵사이드 함정에 걸렸네요.
성거초 같은 경우에는 수비진이 상당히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제 천안초 같은 경우는 공격 루트를 뒤에서 앞으로 돌아 들어가는 플레이를 운영시킬 때 옵사이드 트랩에 걸리지 않겠죠.
네. 네.
자, 성거초등학교 왼쪽으로 전개합니다. 이 성거초등학교의 왼쪽 돌파 장면이 상당히 위협적으로 느껴지는데요. 자, 걷어내는 천안초등학교. 다시 한번 왼쪽에서 스피디하게 크로스까지 올립니다만은 태클로 걷어내는 천안초등학교입니다. 자, 전반전 이제 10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성거초등학교의 코너킥. 전반 초반 10분은 성거초등학교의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자, 문전으로 크로스. 자, 반대편 헤딩으로 걷어내는 천안초등학교.
다소 세트피스 시에는 성거초 선수, 아, 예, 좋습니다.
자, 볼 뺏어내면서 오른발 슛!
슛!
골키퍼 막습니다.
아, 잘 막았어요.
멋진 슈팅에 멋진 선방.
아, 예, 선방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다소 세트피스 상황 시에는 성거초 선수들이 뭐 신체 조건이 다소 유리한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천안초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집중 마크를 통해서 견제를 해야 됩니다.
자, 이번에 높이 띄워준 볼. 자, 문전 혼전 상황.
아, 위험한데요.
헤딩! 골키퍼가 막습니다.
아, 또 잘 막았습니다.
자, 아주 성거초등학교의 무서운 공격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아주 자리를 잘 잡고 위치 선정을 한 다음에 잘 선방을 해줬네요.
네. 네. 네, 일단 저희가 지금 경기가 앞선 경기에 이어서 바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직 그 선수 명단이 저희 손에 안 들어와서 지금 이름을 소개해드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다소 조금 아쉬운데요.
네. 네.
선수들이 잘하고 있어도 저희는 이제 등번호나 <laughs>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 드리고 있는 점이 상당히 아쉽습니다.
네, 조만간 바로 명단을 입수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성거초등학교가 아주 무서운 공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성거초등학교 입장에서는 이렇게 경기를 주도하다가도 역습을 조심해야겠죠?
예, 간간이 또 천안초의 역습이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네.
또 천안초 같은 경우는 뭐 좌우측에 이제 윙백이 상당히 발이 빨라 보이는데요. 예, 이제 성거초 같은 경우에는 역습 상황에 대해서 대비를 철저하게 해야 되겠죠.
네.
자, 성거초등학교가 또 기회를 맞이합니다. 길게 띄워준 볼 좀 짧았고요. 왼쪽 공간 열어줍니다. 자, 왼발 드리블이 아주 좋습니다. 자, 정면에서 헛발질. 성거초등학교의 파울이 선언됐네요.
그렇죠. 예, 공격자 파울이 선언이 됐습니다.
네.
다소 이제 뭐 공을 소유하려는 장면에서 손을 썼는데요.
자, 지금 성거초등학교의 9번 선수가 부상을 입은 것 같은데요.
예, 공이 없는 장면에서 부상을 당한 것 같은데요.
네. 자, 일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자, 김성주 선수군요. 네, 일단 들것에 실려서 경기장 밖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천안초등학교의 프리킥. 아직 이렇다 할 공격 상황은 만들지 못하고 있는 천안초등학교인데요. 자, 앞으로 길게 차준 볼, 골키퍼 잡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저렇게 역습 상황 상당히 이제 빠르고 위협적인데요.
네.
성거초로서는 조심을 해야죠.
걷어내는 천안초등학교. 오른쪽 측면에서 성거초등학교의 스로인 공격입니다. 짧게 내주고요. 아, 빗 맞았습니다. 헤딩. 자, 다시 한번 헤딩으로 중앙으로 연결하는데요. 여의치 않고요.
예, 공중볼 상황에서는 경합을 해줘야 됩니다.
네.
예, 그렇죠. 파울이죠.
자, 중앙선 부근에서 천안초등학교의 프리킥.
예, 주심이 정확하게 잘 봤습니다. 예, 돌아 들어가는 장면에서 손을 사용했어요.
네. 하프라인 부근에서만 프리킥이 나오면 바로바로 문전으로 띄워주고 있는 초등학교 선수들인데요. 일단 저희가 앞선 경기에서도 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정말 의외의 어떤 그런 플레이를 많이 볼 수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변칙적인 플레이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네.
선수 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자, 문전에서 떨어뜨려 놓고 걷어내는 성거초등학교.
아무래도 문전 쪽으로 가까이 붙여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선수들의 볼 처리 능력이 뭐 완숙하지 않기 때문에 또 실수를 또 유도하는 그런 부분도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네.
일단 그 세컨 볼을 노리는 그런 움직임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바로 전 경기 3시 반 경기를 중계방송할 때는 조금 더운 느낌이 있었는데 이제는 약간 이제 그림자가 길어지면서 바람도 불고 있고요. 경기하기는 최적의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응원단도 훨씬 많아져서 선수들 같은 데는 뭐 경기하는데 흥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네.
뭐 아주 이렇게 좋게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네요.
네. 부모님의 응원만큼 좋은 어떤 그런 보충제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그런 건 없죠.
뭐 학부모님들 외에도 또 이 천안초나 성거초 같은 경우에는 동문 이제 그 학교 출신들이나 이제 천안 지역 주민들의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학교들이거든요.
네. 네.
뭐 많이들 찾아와 주셨습니다.
네. 자, 뒷발로 연결해 봅니다만은 자, 왼쪽으로 공간 길게 열어주는 성거초등학교입니다. 자, 툭 치고 들어갑니다만은 천안초등학교 커버 플레이 들어오고, 세 선수 사이를 공 빼내는 성거초등학교 중앙으로 연결.
아, 예.
자, 혼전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걷어내는 천안초등학교 앞으로 길게 빼줍니다.
그렇죠. 또 이렇게 또 돌아 들어가는 <laughs> 순간
네.
뭐 다소 고의성은 없는 파울입니다.
네.
네, 고의성은 없는 파울이고 뭐 이렇게 역습 상황을 잘 커버했다고 봐지는데요.
자, 일단 신체 조건 면에서는 성거초등학교가 많이 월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신체 조건 면에서 성거초가 상당히 유리해 보이고요.
네.
이제 천안초는 반면에 선수들이 상당히 이제 빠른 스피드를 갖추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하프라인 부근에서 길게 문전을 향해 가는데요.
한 번에 슛인데요. 예.
크로스바 살짝 넘어갑니다. 야, 이 역시 초등학교 경기에서는 골키퍼들의 어떤 그 공중볼, 머리 윗공간이 상당히 약점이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골대 높이도 뭐 초등학교 경기에 맞게 골대 폭이 5.7m, 높이가 2.15m, 골 area가 뭐 4.5m, 페널티 마크가 8.5m 뭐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뭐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선수들 신체 조건이 완숙하지가 않고 뭐 점프력이나 이런 경기력들이 뭐 중학교, 고등학교에 비해서는 미숙하기 때문에 다소 이제 실수를 유발할 수가 있죠.
네. 그렇죠. 자, 문전으로 띄워주지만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천안초등학교의 빠른 역습. 자, 연결이 되나요? 자, 볼 세워놓습니다만은 조금 멀리 달아난 볼 중앙으로 연결합니다. 자, 백패스. 자, 두 선수 사이 돌파 시도합니다만은 뺏겼습니다. 자, 성거초등학교의 공격. 자, 왼쪽 측면으로 다시 한번 노립니다. 볼 멈춰놓고
아, 왼쪽 공격이 상당히 좋은데요.
태클로 걷어내는 천안초등학교.
성거초등학교의 코너킥. 아, 지금 골킥인가요?
예, 골킥 선언됐습니다.
네.
마지막에 공격수 발을 맞고 이렇게 나갔다, 이렇게 판정이 됐습니다.
성거초등학교는 이 왼쪽 측면에서의 10번 선수의 움직임이 상당히 위협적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성거초등학교 이번엔 오른쪽으로 가보는데요. 자, 볼 빼앗는 천안초등학교 밖으로 나갑니다. 성거초등학교의 선수 교체가 있습니다. 역시 전반전 이른 시간에 선수 교체를 통해서 변화를 꾀하는 성거초등학교입니다. 자, 헤딩. 자, 중앙으로 연결. 그러나 수비가 걷어냅니다. 자, 천안초등학교 역습. 최후방 수비수가 걷어내는 성거초등학교입니다. 네, 성거초등학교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경기인데요. 그래서 천안초등학교의 역습이 살짝 방심만 하면 상당히 위협적인 장면이 연출될 수 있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뭐 양팀 다 뭐 좋은 전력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들이고, 그리고 천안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성거초보다는 리그에서 성적이 좋지는 않지만 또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기 위해서 선수들이 많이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좋은 이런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교체 선수를 통해서 선수들 간의 이런 포지션상의 움직임도 있는데요.
네. 자, 지금 천안초등학교 선수에게 옐로 카드가 주어졌는데요.
다소 이제 경기를 뭐 지연시켜야 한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래서 뭐 이렇게 경고가 주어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성거초등학교가 왼쪽 돌파를 다시 한번 시도합니다. 이번에 중앙으로 파고듭니다. 자, 태클로 저지하는 천안초등학교.
뭐 천안초 같은 경우는 수비 압박도 상당히 좋고요.
네.
뭐 성거초의 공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수비에서 커트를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성거초등학교. 매서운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성거초등학교인데요. 아직까지 득점에 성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헤딩 빗나가네요.
일단은 올해 성거초등학교가 4승 1무로 공동 1위를 달리고 있고요. 천안초등학교는 3승 1패, 현재 4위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양팀 같은 경우에는 경기를 뭐 4경기씩 뿐이 치르지 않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순위에 있어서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관여를 안 하고 이렇게 경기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소 긴 볼 멈춰놓습니다. 천안초등학교 오른쪽 측면에서 스로인. 지금 천안초등학교 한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
네, 그래서 발목 쪽을 이렇게 붙잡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접질렸나요? 자, 일어납니다.
네, 뛸 수 있다고 이렇게 사인을 보내고 다시 일어났는데요.
네. 네, 좀 운 것 같은데요. <laughs> 자, 투지를 보여주는 천안초등학교입니다.
뭐 초등학교 경기인데도 선수들 스로인이 상당히 길게 이렇게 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저도 놀랄 정도인데 뭐 그런 아주 좋은 뭐 기량을 갖고 있습니다.
자, 뒷공간을 노려보는 성거초등학교 골키퍼가 앞으로 나와서 막아줍니다.
천안초 같은 경우는 골키퍼 선수가 상당히 뭐 기량이 좋거든요.
네.
오늘 안정적으로 이렇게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데 뭐 실수 없이 이렇게 경기를 운영한다면은 오늘 좋은 이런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성거초등학교가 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거리에서 이제 슈팅을 시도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뭐 직접 슈팅으로 가져갈 것 같은데요.
네. 자, 왼발인가요? 자, 그대로 슈팅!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다소 빗나가기는 했지만 뭐 선수들의 슈팅 능력이 뭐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당히 좋습니다.
네.
뭐 이 경기가 지금 천안 축구센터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양팀 다 뭐 홈에서 경기하는 그런 기분을 느낄 수가 있을 텐데요.
네.
그리고 뭐 많은 분들도 찾아와 주셨고 선수들 뭐 경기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아주 즐겁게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전반전이 거의 마무리돼가고 있는데요. 성거초등학교가 일방적으로 공격을 펼치고 있습니다만은 일단 득점이 없다는 것, 이 점이 좀 아쉬운 대목입니다.
예, 공격력이 상당히 뭐 좋은데요.
네,
뭐 득점이 없다는 것은 이제 성거초로서는 아쉬울 수밖에 없고, 또 한편으로는 천안초가 그에 대한 대비를 잘 하고 뭐 수비적으로 압박을 잘했다고 이렇게 봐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천안초등학교의 수비진들이 위치를 상당히 잘 잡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뭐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성거초가 조금 앞선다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더비 매치라는 게 변수가 많은 경기이기 때문에 뭐 초등학교 경기라 할지라도 더비 매치는 뭐 경기를 끝까지 지켜봐야 알겠죠.
네. 네. 지난해 충남 지역에서 왕중왕전에 진출했었던 성거초등학교. 작년에 13승 2무 1패로 충남 지역 1위를 차지했던 성거초등학교인데요.
네, 성거초 같은 경우는 최근에 성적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성적을 유지를 했고요. 그리고 천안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오래된 뭐 50년이 넘는 역사를 자랑하는 축구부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뭐 성적을 꾸준하게 뭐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천안초등학교는 작년에 11승 1무 4패로 3위의 성적을 거뒀었죠. 자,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성거초등학교가 우세한 경기를 펼쳤지만 득점은 성공을 하지 못했고요. 0대 0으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전반전 경기 일단 충남 지역의 어떤 강자들끼리의 대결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떤 박진감이 넘치는 그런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천안 지역은 뭐 예전부터 뭐 초등학교 경기가 상당히 뭐 초등학생들이 강하다 이런 평가를 받아왔는데요.
네,
이 선수들이 이제 타 지역으로 나가지 않고 머무름으로써 이제 천안 축구를 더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천안초등학교는 말씀드렸다시피 작년에 3위 그리고 재작년에도 3위였습니다. 성적이 비슷비슷했어요. 11승 1무 4패, 11승 7무 3패. 아주 꾸준한 성적을 올리고 있는 팀이 되겠습니다.
예, 천안초 같은 경우에는 과거 2003년 이제 합숙소 화재 사건으로 선수 수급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어려운 이런 시기가 있었는데요. 뭐 축구부가 잠시 1년간 해체가 됐었고, 이런 어려운 과정을 딛고 일어서서 뭐 동문들이나 뭐 지역 사회 단체를 통해서 어려움을 겪고 일어섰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그 부분을 높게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뭐 축구 팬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뭐 좋지는 않지만 이런 역사도 우리의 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역사도 바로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에 맞서는 성거초등학교는 충남 지역에서 아주 강한 학교로 손꼽히는 그런 학교가 되겠습니다. 2009년에 16승 2무 3패로 충청지역 2위, 그리고 2010년에는 1위를 차지하면서 왕중왕전에 진출했던 성거초등학교입니다.
뭐 천안초 같은 경우에는
네.
뭐 전통적으로 충남 권역에서 강호로 떠오르고 있는 팀이었고요.
네.
그리고 전국에서도 상당히 쟁쟁하게 잘 나가던 학교였습니다.
네.
그리고 성거초 같은 경우에는 최근 몇 년부터 이제 강호로 떠오르기 시작한 학교인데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양 팀의 경기가 더 뜨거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거초등학교 작년에 왕중왕전 조금 아쉽게도 이제 1라운드에서 수원FCMB에게 2대3으로 지면서 아쉽게 탈락을 했었는데요. 올 시즌에는 그보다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후반전 경기가 펼쳐질 텐데요. 저희는 이제 잠시 후에 후반전 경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천안축구센터입니다.